오늘은 진정한 기쁨을 향하여 세 번째 시간, 믿는 무리의 변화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한 학생이 미국으로 유학을 가고 싶어서 원서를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합격 통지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유학은 워낙 그 비용, 학비가 비싸다 보니까 이 장학금을 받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학교로부터 이런 연락이 온 겁니다. 당신에게 장학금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학생이 궁금했습니다. 작년에 자기 선배가 같은 학교에 지원을 했는데 자기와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그는 장학금을 다 받았습니다. 근데 나는 왜 장학금을 못 받지? 이게 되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다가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제가 장학금을 못 받는 이유를 좀 알려주십시오. 그랬더니 학교에서 답변이 왔습니다. 당신에게 장학금을 줄 수 없는 이유는 당신이 살고 있는 곳이 캐슬이기 때문입니다. 거대한 성에 당신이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학생이 살고 있는 곳은 아파트였는데 아파트의 이름은 땡땡 캐슬이었습니다. 미국에서 보기에 당신은 거대한 캐슬에 사는데 어떻게 당신 그 부자에게 장학금을 준단 말입니까? 그 얘기입니다. 제가 이래서 검색을 해봤더니 광주엔 총 17개의 캐슬이 있었습니다. 어떤 곳은 유치원, 어떤 곳은 미용실, 이름은 다 캐슬이었습니다. 여러분, 시대에 따라, 지역에 따라 어떤 용어를 사용할 때 그것이 똑같이 다 통용되는 게 아닙니다. 오늘 21세기와 1세기, 그리고 미국과 한국, 각 시대와 지역마다 같은 용어라도 다르게 사용되는 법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의 교회, 1세기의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될 텐데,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가 1세기의 교회를 우리의 방식으로 이해하려 한다면 곤란합니다. 그들은 2000년 전에 팔레스타인에 살았던 사람들의 삶이었던 그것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교회라는 말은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에클레시아가 교회다 이렇게 이해하지만 1세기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집회, 시민 모임, 이것이 그냥 일반 용어인 에클레시아입니다. 그들이 무리로 모였다, 그것이 그냥 에클레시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교회가 에클레시아라고 이해를 합니다. 우리는 고유명사로 이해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이해가 시대에 따라 지역에 따라 있다. 이것을 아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오늘 1세기의 한 교회였던 예루살렘 교회를 보면서 오늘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야 하고 어떤 방향을 찾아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부활을 믿었던 사람들, 믿는 무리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공유 사회를 만들어갔고 자기 재물을 자기 것이라 주장하는 사람이 없었으며 사도들은 부활의 능력을 전하고 증거하며 무리는 은혜를 경험했다. 무리 중에는 가난한 사람이 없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가 가진 것들을 과감하게 내려놓고 나눔을 실천했기 때문이다. 그것이 오늘 본문 전체의 이야기입니다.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의 내려놓음, 은혜, 나눔의 실천, 그것이 그들의 삶을 진정한 기쁨으로 이끌었고 삶을 경쾌하게 만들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사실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초대교회라고 하는 이름을 들으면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같이 돼야 돼. 우리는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돼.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보다 명확하고 냉철하게 1세기의 교회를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1세기의 교회, 그 초대 교회들은 똑같이 실패하고 똑같이 문제를 가지고 있던 교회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완벽해서 우리가 그들에 대한 환상을 갖는 게 아니라 그들이 어떠한 문제를 교회가 가지고 있었고 어떠한 실패를 했는가를 알아야 한다는 거죠. 성경은 그것을 그대로 노출해 줍니다. 예를 들면 예루살렘 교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방인 선교였습니다. 과연 유대인만 있었던 교회에 이방인에게 선교하고 그들이 우리 공동체로 들어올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그들은 끊임없이 생각했고 몸살을 앓고 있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문제가 없었는 줄 아십니까? 갈라디아 교회는 옛 계명, 율법이라는 것과 새로운 계명, 복음이라는 것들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것 때문에 매일 콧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요, 그리고 고린도의 문화, 세속 문화, 이것이 교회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기침이 끊임없이 멈추지 않아서 폐렴이 올 지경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1세기의 교회입니다.
여러분, 그 덕분에 우리는 사도행전, 갈라디아서, 고린도전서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문제를 똑같이 보면서 오늘 우리 교회 공동체를 돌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나가는 것이 무엇인지 성령의 공동체가 되기 위한 몸부림을 보게 되었고, 우리도 똑같은 문제와 어려움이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는 새로워지고 성령의 공동체가 되고 그리스도의 몸이 될 수 있는가, 그 방향을 잡아가기 위해 오늘 성경은 기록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핵심에는 부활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환상이 아니라 실제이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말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교회, 초대교회는 환상과 이상이 아니라 실제에 대한 이야기를 함으로써 오늘 이것을 읽는 독자들이 어떻게 교회가 돼야 하는가에 대한 실제적 얘기에 대한 도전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생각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32절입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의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자, 이 문장의 주어는 믿는 무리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무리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을 의미하겠죠. 이게 복음서에서 많이 사용되었던 용어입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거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멀리서 따라갔고, 그들은 오병이어의 현장에서 떡을 먹었고, 그들은 기적이 있을 때마다 그것을 함께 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복음서는 둘을 좀 구분합니다. 하나는 무리, 하나는 제자. 자, 무리는 누구였냐? 마태복음 4장 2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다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이 무리들에 대한 대부분의 동사는 이것입니다. 그들이 기적을 보고 놀라니라. 기적을 보고 놀랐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두려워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그걸 보고 놀랐고, 그리고 기적을 보며 그들은 두려워했다. 이런 기록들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주님이 따로 말씀을 해석해 주기도 했고, 그들을 파송도 했고, 능력도 행했고, 주님이 자신의 죽음에 대한 깊은 말씀을 나누기도 했고, 주님께 질문하기도 했고, 그리고 질문을 받는 사이이기도 했습니다.
무리는 멀리 떨어져 있어서 구경꾼처럼 존재하는 존재들이며 제자들은 가까이에서 주님과 함께 마음을 나누었다. 그 얘기입니다. 근데 오늘 사도행전에 독특한 단어를 쓰는 겁니다. 믿는 무리. 복음서에 나오는 그 무리가 아니라 믿는 무리였다. 다른 말로 하면 그들은 구경꾼도 아니었고 방관자도 아니었다. 그들은 무리였지만 부활을 믿는 무리였고 그들은 변화의 주체가 되는 무리로부터 믿는 무리로 변화되는, 자신이 방관자나 구경꾼이 아니라 그 변화의 주체로 바뀌게 된 무리였다. 그게 믿는 무리였다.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 믿는 무리가 교회가 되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무리들이 믿는 무리가 되었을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바꾸면 이런 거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었다. 그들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었다. 그들은 예수가 주님임을 고백했다. 그들에겐 오직 예수밖에 없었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이겁니다. 그들에겐 둘이 없었다. 그들에겐 하나밖에 없었다. 이런 말입니다. 에베소 4장 4절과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여러분, 그들의 고백은 이거 아닙니까? 몸이 하나입니다. 성령이 하나입니다. 주도 하나입니다. 믿음도 하나입니다. 소망도 하나입니다. 세례도 하나입니다. 우리에겐 둘이 없습니다. 로마의 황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 둘을 함께 잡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세상 그리고 하나님, 이 둘을 함께 잡지 않습니다. 우리는 두 마음, 두 주인, 두 개의 가치관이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들은 오직 예수 안에서 한 마음과 한 뜻이 될 수 있었고 물건을 통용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본질을 붙잡으니 비본질적인 건 얼마든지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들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오직 주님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무엇입니까? 누구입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직 한 분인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세상과 하나님을 함께 잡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죽음으로부터 부활이라고 하는 사실이 중요한 거죠. 옛자, 삶의 종말, 그리고 새로운 삶의 시작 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 그 믿음은 세상 내가 붙들고자 했던 가치관 옛 자아가 아니라 그것은 모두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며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하나의 소망과 믿음과 세례와 오직 하나의 주님을 믿으며 그 길을 걸어가는 믿는 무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믿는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3절입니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큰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자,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했다. 자, 그러면 사도들이 어떤 큰 권능을 행했는가를 바로 앞장에 그 대표적인 것들을 싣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이겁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습니다. 성전 미문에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사람이 구걸하기 위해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큰 권능을 행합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여러분, 그들의 행한 능력이 무엇입니까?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사람을 일으켜 세운 권능. 이 능력이 부활을 증언하는 것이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는 우리는 어떤 능력을 행합니까? 여러분, 죽은 자를 살리십니까? 아니면 보지 못하는 자를 보게 하십니까? 듣지 못하는 자를 듣게 하십니까? 여러분, 중요한 능력의 핵심이 뭔지를 알아야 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여기서 말하는 부활의 능력, 이것은 살리는 능력, 회복시키는 능력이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걸어보지 못했던 불가능한 자가 부활의 능력을 통하여 다시 일어나게 되었다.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행하는 것은 바로 이것이어야 하죠. 다시 살리는 능력, 다시 회복시키는 능력, 이것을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한국교회는 추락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한국교회의 추락을 목격하고 있을 뿐 아니라 그 추락의 현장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의 경험은 한국교회의 추락, 이것을 더 가속화시켰습니다. 숫자뿐만입니까? 아니요. 한국교회는 존경을 믿는 사람으로부터 다 잃어버리는 추락을 동시에 경험합니다. 코로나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경험을 우리에게 하게 한 겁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죠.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미문에 앉아 있었던 그 사람, 그 사람을 다시 일으키는 능력이 바로 사도들이 행했던 능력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해야 하는 능력, 오늘 우리가 증거해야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믿는 무리, 부활을 믿는 무리가 행해야 하는 건 이 부활의 능력이 아닙니까? 죽어있던 것으로부터 새롭게 부활하게 되는 것. 이 부활의 능력을 보고 그들이 은혜를 경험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말은 누군가를 살리는 일을 합니까? 우리가 누군가에 건네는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을 살리고 있습니까? 내가 행하는 어떤 행위 하나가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한 겁니까? 죽이기 위한 겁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가 행하는 어떤 일이 있다면 그것이 그 공동체와 사회를 살리기 위한 겁니까? 죽이기 위한 겁니까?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활의 능력을 선포하는 사람들이고 그걸 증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세상은 온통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수십 채, 수백 채의 빌라를 갖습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죠. 덕분에 그 집을 잃은 사람들은 가정이 파괴되고 삶의 터전이 흔들립니다. 집이라고 하는 건 가정과 행복을 지키기 위한 공간인데 그게 자기의 이익의 공간으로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사회 전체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자기 이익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리스도인의 선택, 우리의 결정, 우리의 행동의 기준은 자기의 이익입니까? 아니면 누군가를 살리기 위한 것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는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거는 다자와 공동체를 살리는 능력, 부활의 능력임을 잊지 않으며 오늘 우리의 하나의 작은 선택, 우리의 언어 하나, 우리의 행동 하나가 저와 여러분의 가정을 살리고 우리의 공동체를 살리고 이 사회를 살리는 작은 부활을 증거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살리는 일은 본격적인 행동으로 등장합니다. 34절과 35절입니다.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줌이라. 그들에겐 가난한 사람이 없었다. 왜? 가지고 있는 걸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그들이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었다. 그것을 실천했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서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바나바라는 한 사람입니다. 36절과 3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여러분, 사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했겠습니까? 근데 바나바라는 한 사람을 예시로 들고 있는 겁니다. 왜요? 그 이후에 그가 어떤 일을 했는가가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나바는 어떤 일을 한 거냐면 살리는 일을 했습니다. 자, 누구를? 바울을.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왜요? 사람들이 배척했죠. 그의 어떤 전력 때문입니까? 그가 그리스도인을 박해했던 전력 때문입니다. 근데 그를 소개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는 그 정도가 아닙니다. 안디옥 교회의 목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바울에게 제안을 합니다. 우리 공동 목회를 합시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바울이라는 사람을 살리는 능력과 증거를 보여준 게 누구냐? 바나바입니다. 여러분, 이 일은 그가 자기가 가진 것을 기꺼이 내려놓을 줄 알고 자기의 자리와 재물을 내려놓을 줄 알고 누군가를 살리는 일을 했던 한 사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 장에 또 하나의 이야기, 그거와 정반대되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들도 바나바처럼 자기의 재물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놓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흉내만 냈습니다. 결국은 가지고 있는 거의 일부를 자기 뒤로 숨깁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내 이익도 챙기고 내 명예도 챙기는 겁니다. 나는 그렇게 헌신했다고 하는 것을 통해 다른 사람으로부터 추앙을 받기도 하고 실질적으로는 나의 이익을 그대로 두는 행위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래도 그는 많이 바쳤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돈이 없으셔서 지금 많이 바치는 게 중요한 겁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중심이죠. 그의 마음 아닙니까? 여러분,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입니다. 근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이 믿는 무리의 공동체에 외식과 거짓으로 변질을 시킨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중심과 신앙을 자기의 이익과 명예, 이것으로 변색시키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 공동체는 생명을 살리는 이외에 씨를 뿌려야 하는 공동체였고, 자기 것이 아니라 타자를 향한 것으로 땅을 기경하는 공동체를 만들어야 했고, 실질적인 나눔이 형성되는 공동체를 하나님이 꿈꾸셨습니다. 여러분, 이 공동체는 이상적 공동체가 아니라 대단히 실제적 공동체라는 겁니다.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사는 공동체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줌으로 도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한 장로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장로님은 특별한 은행의 통장을 하나 갖고 계십니다. 그 통장의 이름은 하나님의 통장입니다. 장로님에게 수입이 늘 들어오면 수입의 10분의 1을 떼서 그 통장에 넣으셨습니다. 어디에서 수입이 들어오는지 정확히 기입을 하십니다. 그 통장에 돈이 조금 조금씩 쌓이게 되면 어느 날 주변을 돌아봅니다. 어려운 어르신들, 소외된 사람들, 재정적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그들에게 거기서 돈을 빼어 기꺼이 나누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것과 나의 것을 정확하게 구별합니다. 그리고 나의 모든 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여 드린다고 합니다. 어쩌면 1세기의 초대교회와는 다른 21세기의 그리스도인의 모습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무엇인가? 당신은 그 일을 실현하고 있습니까? 그 일을 실제적으로 오늘의 삶 가운데 행하고 있습니까? 그 질문이겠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21세기의 교회를 살아가며 광주제일교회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21세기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갑니다. 성경은 뜬구름과 하늘의 이상 이것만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1세기의 교회도 갈등하고 문제가 있었음을 그대로 노출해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것을 읽는 독자들, 그 시대의 성경을 읽고 있는 그리스도인과 교회는 어떠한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하는지, 세상에서 실제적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속에서 교회가 성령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며 그리스도의 몸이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사실 1세기의 교회는 우리처럼 품위 있게 예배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바울이 강론할 때 어떤 사람은 꾸벅꾸벅 졸다가 3층 윗다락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만큼 협소한 장소, 허술한 공간, 고된 육체 노동으로 지친 몸, 서로에게 나는 불편한 체취가 가득한 방. 그러나 그들은 그 초대교회 1세기의 사람들과 교회는 그러했지만 믿음이 있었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였고, 그래서 교회를 이루었고, 그래서 자기의 걸 주장하지 않았고, 그래서 나누며 공유하며 살았고, 그것이 기뻤습니다. 오늘 21세기를 살아가는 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시대와 장소가 다르지만 우리도 그들과 같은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것을 그냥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다시 부활할 것인지, 어떻게 다시 부활의 능력을 세상 속에 증거할 것인지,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인지, 그 실제적이고 살리는 일을 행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사회가 저와 여러분이 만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분을 증거하는 일 때문에 다시금 살아나며 회복되는 가정과 교회와 이 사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과 우리의 증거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21세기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과 교회 여러분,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한 분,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믿으며 그의 부활의 능력을 믿으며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믿는 무리가 되어 가십시오. 구경꾼이 아니라 한 복팔의 주체가 되어 우리뿐 아니라 우리를 둘러싼 가정과 교회와 사회를 다시 살리는 능력, 값없이 나누는 능력, 그 실질적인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 가십시오. 부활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무덤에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오늘도 동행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부활의 능력, 다시 살리는 능력을 믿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예배자들과 광주제일교회와 나라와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